오늘은 오랫동안 기도로 준비했던 항존직을 선출해서 우리 교회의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안수집사님으로 세우는 공동의회가 진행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한신교회에서 새로운 직분자들을 세운다는 소식을 듣고 저에게 많이 걱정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선출하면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도 오늘 장로 후보자로, 안수집사 후보자로, 권사 후보자로 올라오신 한 분 한 분의 면면을 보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에 제가 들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다 지금 장로 후보자로, 안수집사 후보자로, 권사 후보자가 되었습니다. 그것만 보더라도 참 감사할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한 분 한 분이 우리 교회의 항존직으로 임명받고 또 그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고 더 큰 은혜를 향해서 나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중요한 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먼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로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잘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잘나고 똑똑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것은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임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직분과 교회의 직분은 뭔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직분은 물질을 가지고 실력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을 가지고 할 수 있지만 교회의 직분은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은혜가 없다라고 하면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큰 일을 감당할 모든 조건을 다 갖췄다 하더라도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넘어지는 것이 직분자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직분자를 뽑고 또 내가 직분자가 될 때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먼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사모할 줄 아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우리 항존직 직분자들은 세워가려고 합니다. 한 5년 정도 저희 교회가 지금 항존직 직분자를 뽑지 않았기 때문에 숫자에 비해서 우리 장로님의 숫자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고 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어서 저는 3년 동안 계속해서 우리 장로님들을 뽑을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여기 올라오신 모든 분들이 앞으로 우리 교회의 장로님들이 되실 분들입니다. 서로 기도하면서 협력해서 아름다운 결과들을 도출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항종직 선거를 앞두고 일곱 집사를 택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초대교회에 일곱 집사를 어떻게 세웠는지, 그리고 그분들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들을 만들어 갔는지를 함께 생각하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사도행전 1장 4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성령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기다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받았던 믿음의 사람들, 사도들과 120명에 달하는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기도했을 때에 갑자기 불의 혀처럼 성령이 임하고 바람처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령 충만했던 믿음의 사람들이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 그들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현장을 목도하면서 더 이상 예수님의 시대는 끝났다 생각을 했습니다. 메시아로 생각했던 그분이 아무런 힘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현장을 보면서 그들은 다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배반해도 나만은 결코 배반하지 않겠다라고 했던 베드로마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끌려가는 그 현장에서 어린 아이가 당신이 예수님과 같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수당이냐라고 했을 때 아니다, 저주하면서 부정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더 이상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았을 때 승천하는 장면을 목도했지만 여전히 불안 속에 있었던 것이 120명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성령 충만의 역사를 경험하고 그들은 더 이상 문을 잠고 숨어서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숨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문을 박차고 나와서 거리 한가운데 나가서 너희가 죽인 그분이 메시아이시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선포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말씀이 선포되기를 시작하니까 그 말을 들었던 수많은 사람이 가슴을 찢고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회개하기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그리고 하루에 3,000명씩, 하루에 5,000명씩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기를 시작했다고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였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까지 이 말씀은 그 예루살렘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니까 교회가 하나의 조직을 갖추게 되고 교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뭔가 하기를 시작합니다. 참 그런 것 같아요. 아무 일도 하지 않을 때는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뭔가 일을 하려고 하면 그 안에 언제나 문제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6장 1절에 보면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많은 사람이 모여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모임의 결정적인 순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식을 가지고 높은 지위에 있었던 사람들보다 가난한 사람들, 과부와 어린아이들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현상은 예수 믿기를 고백하고 결단했던 사람들 중에 자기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사도 앞에 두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그 믿음의 사람 중에 하나가 바나바입니다. 사도행전 4장에 보니까 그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사도의 발 앞에 두고 그는 복음을 증거하는 증거자로 평생을 헌신하는 것이 바나바의 모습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서 내놓는 믿음의 사람들 때문에 그 물질을 가지고 나누기를 시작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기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히브리파 사람들이 헬라파 사람들을 소외시켰다라고 생각하기를 시작한 거예요. 히브리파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그 당시에 토백이들이에요. 예루살렘에서 떠나지 않고 살았던 사람들. 그런데 헬라파 사람들은 그 시대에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를 따라서 타 지역에 있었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사람들이 헬라파 사람들이었는데, 토백이들에게 더 소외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원망과 시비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본 사도들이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집사를 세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항존직을 갖고 있는 직분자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가장 먼저는 일곱 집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직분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집사를 뽑는 출발점은 분쟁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최대의 관심이었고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항존직을 선출하는 최대 목표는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분쟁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화목하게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이 더 많은 현장을 만들기 위해서 항존직을 뽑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한국 교회의 상황들을 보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기도했던 믿음의 사람들 때문에 교회에 문제가 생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장 문제는 목회자들의 욕심 때문에 문제가 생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들과 권사님들 때문에 문제가 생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적어도 항존직으로 임명을 받았던 믿음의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갈라지고 문제가 생길 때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했던 수많은 성도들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교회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항존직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이 감투가 되고 항존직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이 위세가 돼서는 안 됩니다. 오늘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직분자라고 하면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라 해결하는 그 자리에 직분자들이 있어야 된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직분자를 뽑음에 있어서 오늘 헌신하기로 작정한 우리 항존직 대상자들 뿐만 아니라 지금 항존직을 섬기고 있는 분들, 우리 성도들 모든 마음속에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이 아니라 분쟁을 해결하고 맡아서 책임을 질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사실을 알았던 사도 베드로, 초대교회 그 문제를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4장 7절 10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여기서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분쟁을 일으키지 않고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는가? 가장 먼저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원어를 보면 깨어 기도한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맑은 정신을 가지고, 그때 당시에 초대교회 안에서도 행실이 부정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우리나라는 금주 금연이 교회 안에서 일반적인 덕목으로 되어 있지만 외국에서는 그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 건강한 삶을 유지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적어도 한 종직 직분을 가졌다라고 하면 절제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어야 됩니다. 자기 스스로 다른 사람에게 존중받고 인정받을 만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이 오늘 먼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베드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피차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해라. 그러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러분, 마음이 넓은 사람입니다. 어떤 문제를 만도 품고 갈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이 항존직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항존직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판단하고 누구에게 지시하고 무언가를 결정하는 자리가 아니라 그 자리는 책임을 지는 자리입니다. 그러기에 아프고 힘들잖아요. 내 자식이 내 아픈 손가락이 힘들고 어려우면 어떻게 합니까? 덮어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밝히 드러내고 갈기갈기 찢어서 문제를 일으킨다면 그건 더 이상 지도자의 덕목이 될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죄를 덮는다라고 해서 죄가 없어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것을 바르게 바꿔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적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키워봐서 저도 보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잔소리 많이 해도 자녀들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어떻게 자녀가 따라오나요? 내가 그렇게 살면 자녀들이 그 걸음을 쫓아옵니다. 중요한 것은 나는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끊임없이 얘기해봤자 아무리 얘기해도 아무도 듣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근신하고 깨어서 내 스스로가 인정받을 모습이 있어야 되고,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랑할 때에 온전한 직분자의 모습이 있다. 마지막으로 오늘 사도 베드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시비 없이 해라. 자기의 은사를 서로 협력하면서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우리 한신교회가 모든 항존직이 뽑히면 뽑힐수록 협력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 보면 일곱 집사는 하나님의 사역 곧 기도와 복음 증거를 항상 우선순위로 삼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1절에서는 문제를 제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2절 밑에에 끊임없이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기 위해서 회의를 했다거나 그 문제 때문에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뭔가 지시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 해결점을 어디에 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기도하고 말씀을, 은혜를 사모하는 일에 더 많이 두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제가 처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존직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은혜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을 때 가능합니다. 세상의 물질을 가지고, 세상의 지위를 가지고, 세상의 권력과 힘을 가지고 교회를 운영한다라고 하면 그런 사람들 데려다 놔야죠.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은혜 받는 자리를 사모하는 사람들, 교회는 은혜 받는 자리를 마지막까지 지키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리더십이 발휘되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집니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가 앞으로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직분자들이 맡으면 맡을수록 예배의 자리를 더 기쁘게 참여하고, 기도의 자리에 더 기쁨으로 참여하고, 힘들고 어렵고 힘든 그들을 섬기는 자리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그런 직분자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직분자가 아닐까요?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항존직을 통해서, 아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나누어 주는 제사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는 복음을 증거하는 제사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는 먼저 자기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제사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항존직을 맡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무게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무겁고 힘듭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집사는 모범이 되어 칭찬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3절 말씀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고 말씀합니다. 칭찬받는 일곱. 저는 우리 항존직의 모든 직분자들이 언제나 누구에게나 칭찬받고 인정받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성령 충만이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전에 성령 충만은 기도 많이 하는 분, 어떤 분들에게는 은사가 막 나타나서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에게 그런 성령 충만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성령 충만은요, 딱 한 가지로 설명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 여러분, 사도행전 1장에 성령 충만한 120문도가 처음 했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었어요. 오늘 일곱 집사 중에 가장 먼저 스데반 집사님이 가장 먼저 했던 것이 7장에 가면 스데반 집사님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합니다. 8장에 가면 빌립 집사가 아무도 가지 않았던 사마리아라고 하는 곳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항존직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또한 항존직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희생하고 순교하는 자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높여지는 것. 그래서 7명의 집사 중에 니골라라고 하는 사람만 제외하고 분명하지 않지만 나머지는 다 순교의 자리에 들어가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항존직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항존직 직임을 받은 사람들, 아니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사실을 깨닫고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마음속에 분쟁이 해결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무엇보다 복음 증거를 앞세우고 모범하고 인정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서 우리 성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계속 이루어지는 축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항존직 선거를 앞두고 일곱 집사를 어떻게 택했는지를 함께 생각했습니다. 우리 직분자들이 먼저 분쟁을 해결하는 직분자가 되게 하시고, 먼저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는 직분자가 되게 하시고, 먼저 모범적으로 칭찬받고 인정받는 직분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